아동 일부 동영상 예배에 온 우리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정수자 선생님과 함께 나는 예배자입니다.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를 대표해서 황세아 어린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한 주간 지켜주시고 교회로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말씀 잘 듣고 친구들과 항상 사이좋게 부모님 말씀 잘 듣는 어린이로 자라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은혜, 온유와 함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찬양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오늘의 말씀 제목은 부활의 소식을 전한 여인들입니다. 말씀 주소 볼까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말씀을 보겠습니다. 일 절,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열한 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또 그들과 함께 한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알리니라. 아멘. 이번 주 달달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누가복음 이십사 장 칠 절 말씀. 아멘.
친구들, 부활절에 주는 것이 있어요. 무엇일까요? 그렇죠. 계란, 달걀이라고 하죠. 오래전부터 교회에서는 부활절에 달걀을 주고 있어요. 여기에는 아주 특별한 의미가 있어요. 달걀은 겉으로는 죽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 생명이 있어요. 이것은 마치 예수님을 장사한 돌무덤과 같아요. 죽음이 다스리는 것 같은 돌무덤 안에 예수님의 부활이라는 놀라운 일이 숨겨져 있지요. 우리는 달걀을 보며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떠올려요. 그래서 부활절이 되면 사람들과 달걀을 나누며 부활의 기쁨을 나누지요. 오늘 말씀에도 부활의 기쁨을 나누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을 만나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봐요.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죄가 없으신 예수님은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셨지요. 예수님을 믿고 따르던 사람들은 모두 슬퍼했어요. 예수님이 죽으시다니 믿을 수가 없어. 어, 이제 누구를 믿고 살아야 하나. 아직 모두가 잠든 캄캄한 새벽이에요. 예수님을 따르던 여인들은 예수님의 무덤으로 향했어요. 군인들이 지키는 예수님의 무덤에 무거운 돌문으로 닫혀있는 무덤으로 그들이 찾아간 이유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였어요. 당시 사람들은 시신에서 나는 냄새를 줄이기 위해서 시신에 향품을 바르곤 했거든요. 예수님의 무덤에 도착한 여인들은 깜짝 놀랐어요. 무덤을 지키고 있어야 할 군인들이 보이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무덤 문이 활짝 열려 있었어요. 이를 본 여인들이 말했어요. 누가 크고 무거운 돌물을 옮길 것일까? 시신을 가져간 건 아니겠지요? 여인들은 무덤 안으로 들어갔어요.
들어가 보니 그런데 예수님의 시신이 보이지 않아요. 여인들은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몰랐어요. 누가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갔나 봐요. 어쩌면 좋지요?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그때였어요. 두 사람이 그들 앞에 나타났어요. 눈이 부시게 찬란한 옷을 입은 그들은 마치 천사 같았어요. 여인들은 두려워서 그들을 제대로 쳐다보지 못했어요. 얼굴을 땅에 대고 벌벌 떨었지요. 두 사람이 온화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어찌하여 너희는 살아계신 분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찾고 있느냐? 그분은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다. 여인들은 깜짝 놀랐어요. 예수님이 살아나셨대. 말도 안 돼. 죽은 줄로만 알았던 예수님이 살아나셨대. 두 사람은 계속 말했어요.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너희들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해 보아라. 예수님은 갈릴리에서 어떤 말씀을 하셨을까요? 말씀을 함께 읽어보아요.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누가복음 이십사 장 칠 절 말씀 아멘. 그때서야 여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이 기억났어요. 맞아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다고요. 그 말씀처럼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신 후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무덤에서 나온 여인들은 이 모든 일을 제자들과 사람들에게 알렸어요. 많은 사람과 부활의 기쁨을 나누고 싶었거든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어요. 여러분은 이 놀라운 사실을 믿어지나요? 모든 사람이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믿었던 것은 아니에요. 처음에는 제자들조차 여인들의 말을 믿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인간의 힘으로는 죽음을 이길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생명과 죽음을 모두 다스리는 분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도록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한 여인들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것을 믿고 부활의 기쁨을 누렸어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 절에는요, 이 여인들의 이름이 나와요. 이 여인들의 이름을 볼까요? 막달라 마리아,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 요안나. 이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자기들만 알고 있지 않았어요. 바로 달려가 제자들에게 알렸지요. 여인들이 전한 예수님의 부활 소식이 사람들에게 전해지고 전해졌지요. 친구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가 가장 기뻐해야 할 소식이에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부활을 믿기만 하면 죄에서 구원받을 뿐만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도 얻게 되거든요. 오늘은 부활주일이에요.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전했던 여인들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기뻐해요. 그리고 우리도 부활의 기쁜 소식을 전해요. 전도사님을 따라서 외쳐볼까요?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셨어요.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셨어요. 다시 한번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아멘. 친구들, 예수님의 부활의 감사로 한 주간도 기쁨을 나누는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이 땅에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심을 감사드려요. 생명과 죽음을 다스리는 예수님께 감사하며 부활하신 영광의 예수님을 전하는 삶을 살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준 기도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벌써 사월이 되었어요. 부활의 예수님을 기쁨으로 전하는 한 주간이 되길 바래요. 다음 주에 교회에서 만나요. 안녕.